하, 이거를 다 들어야 되는데 난감하네. 한 방에 한 방에 가야 돼. 근데 문제가 손이 두 개밖에 없잖아. 의자 두 개, 텐트, 보냉 가방, 잡동사니. 가자. <laughs> 가보자, 가보자.
자,
어, 앞에 왔어. 어.
네, 금방 나갈게요.
네. 텐트. 가자. 너가 멜 거야? 오, 우리 아들. <laughs> 돗자리 너 들 수 있겠지? 아, 너 의자, 의자. 일단은 창문을 열고. 우리가 너무 일찍 온 거야? 아니면은 뭐야?
너무 일찍 온 것 같아.
진짜?
어.
아무도 없어. <laughs> 우리, 우리 좀 가까운 데 피자.
너무 일찍 와서 그래.
어, 날씨도 좋고 덥지도 않고 햇살은 진짜 뜨거운데 추워, 약간 바람이. 아, 너무 좋다. 아, 여기가 있었구나. 어, 너무 외롭다 얘. 음, 청소해주세요. 야, 자주 오자. 저번에도 자주 오자. 저번, 저번 연도에 한 번밖에 안 왔지.
이번에는 그 말을 조금 지켜보자.
야, 좋지, 그자. 하루 종일 여기 있는데 생각하면 얼마나 좋노?
그러게 하루 종일 있다 갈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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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모래가 들어온다.
야, 텐트 안에 모래 안 들어오게 해라, 좀. 쌈무랑 그다음에 벌, 벌써 머리, 모래, 모래가. 아, 다 좋은데 이 모래. 다. 오, 쉣. 오이. 매운 청양고추, 소세지, 등심 덧살, 항정살, 그다음에 반찬도 가져오고 볶음밥 해 먹으려고 김치하고 양파하고 이렇게 썰어서 가자. 먹어볼까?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모래가 완전 장난 아니야. 빨리 먹고.
빨리 먹고 떠날까?
야, 그 제발 제발 조금만 참아줘. 와, 지금 바람 진짜 많이 불. 나를 잘 못 잡았어. 먹기는 먹어야겠고. 야, 이렇게 바람 많이 불면 제가 저는 와, 진짜 바람이 무슨 태풍 온다 했냐 오늘?
음. 오늘 왜 이렇게 사람이 없는지 알았다.
네, 사람이 없는지 알아?
일단은 다 먹고는 나중에 포기하자. 그냥 바람이 들어오든 모래가 들어오든. 일단 빨리 먹고 파장해.
응?
볶음밥도 먹을래 했는데 볶음밥 과연 먹을 수 있을까?
안 돼, 안 돼, 안 돼.
볶음밥을 못 만들 거라 생각했는데 그래도 만들어 보겠어. 밥을 현미밥을 가져왔어. 어, 하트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데 엄마의 사랑을 너에게 표현해야 되는데 표현이 안 되네. 오늘 날이 잘못 잡았어. 그래도 맛있겠다. 맛은 있어 보이지? 소세지도 두 개 넣었잖아. 어이, 근데 여기 소세지가 맛있어.
소시지 잘라 했는데.
자르려고 가위를 갖고 왔는데 그냥 먹자.
안 돼.
음. 음. 김을 가져왔지. 김 맛있겠다. 오, 다 부어. 다 넣어, 다 넣어. 응.
저 나는 왜 김 없어? 나한테도 조금 뿌려. 위에 올려줘.
응.
위에 거기 있는.
아유, 왕자님 줘야지. 먹어봐. 역시 굶어야 돼. 굶고 먹어야 돼. 오, 천지가 뭐야. 아, 진짜 생각했던 건 아니었어. 근데 이렇게 바람이 불 줄 몰랐네. 아, 아유, 바람 불 때 온 내 탓이지 뭐. 누구 탓하겠어. 아, 아, 나 진짜 시원함 좋다. 어, 아, 와! 와, 진짜 온몸으로 어디 나가질 못하겠어. 저기 앞에 스타벅스가 있는데. 와! 갔다 오면 텐트가 사라지고 없을 것 같아. 야, 깡패! 스타벅스 가자!
발이 꼈다고!
어? 왜, 왜, 왜? 목마르다며. 갔다 오자. 근데 야, 야, 미래야. 갔다 오면 이거 텐트 없어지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발이 꼈다고!
아, 진짜 미치겠. 아, 정말 피곤한 남자야. 진짜 피곤한 남자야, 진짜. 응? 가보자, 가보자. 뭐가 꼈다는 건지 내가 이해를 못하겠다. 저러고 있다 저러고 있는데 꼈다고 지금. 뭐가 꼈는데 진짜 <laughs> 덩치는 황소만한 게, 어? 뭐가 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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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구출해줄게. 빨리.
아, 아, 삽으로 이거 좀 파봐줘.
뭘 또 삽으로 파.
삽이 좀.
자, 파드릴게요. <laughs> 아이고, 발이, 발이 어떡하다 이렇게 됐습니까? 에? 왜 이런 짓을 만드는 거죠? 야, 텐트 날아갈까봐 무섭다. 텐트 지켜야 된단 말이야. 엄마, 텐트 지키러 온 사람이란 말이야, 오늘. 어?
됐어, 이제 빨리 빼. 아우, 추워다. 아, 도저히 안 되겠다. 피시. 이게 왜 이렇게 맛있지? 아, 아들 삐졌어. 아, 바다는 잔잔하다. 바람 많이 부는데. 아, 둘기둘기. 아, 여기도 둘기들이. 아, 둘기둘기들이 집 앞까지 와버렸네. 아주 아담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뭐를 만들었을까? 야, 조개 껍질이야? 뭐야? 어.
눈, 코,
눈, 코, 입이야?
목도리.
목도리도 있네. 어휴, 잘 만들었네. 어휴, 어, 날라. 드디어 직업의 자리를 꼬맹이한테 맡겨놓. 꼬맹이는 망봐. 쟤는 한결같아. 나는 차가운 거 먹어야 되잖아. 따뜻한 거 먹게. 야, 오늘 일찍 못하겠다, 야, 오늘. 어, 어, 따뜻해. 조금 일찍 가자. 아직? 어? 바다를 보니까 올여름에는 좀 벗고 다녀야겠어. 지금 사십 대인데, 어, 사십 어디쯤에 있겠지? 근데 오십 대의 삶을 아직 나는 생각을 안 해봤어. 상상도 안 되고. 근데 어쨌든 이 남은 사십 대를 얼만큼 뭐 좀 슬슬 가야 될 것 같은데 커피가 남아서 그럼 가져가서 아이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벤티 사이즈를 시켰더만. 맞네? 아메리카노. 쓰레기는 챙겨서 가야지. 아니 근데 진짜 웃긴 게 우리가 다 <laughs> 정리하고 나니까 바람이 하나도 안 불어. 완전 잔잔해. 집에 갈라니까. 와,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진짜 안 맞네, 안 맞아. <laughs> 뭐가 안 맞아. 근데 이 의자 진짜 대박. 와, 진짜 대박. 진짜 가만히 앉아있으면 허리 아픈데 이거 있으면 몇 시간도 앉아있겠어. 이거 잘 산 것 같아. 가자, 가자. 우리 꼬맹이도 가야지. 오늘 끝나고 치킨가? <laughs> 진짜 이런 걸 어? 너의 마음이란 이거야? 어? 너의 마음이라 해놓고는 이거였나? 어? 진짜 너무하네. 강아지는 딸기도.
뭘 더 먹자는 거지?
그래, 아까 이거 거꾸로 보여줬을 텐데.
치킨? 야, 이거 먹고 치킨 언제 먹으려고? 이야, 딱 좋네. 쥐.
시.
한 방에 쥐. 야, 진짜 잘 그렸다. 느낌 있어.
그래, 이거 두 시간짜리라고.
두 시간 동안 그렸다고?
응.
야, 두 시간 거는 <laughs> 점시 뭐 했는데 무슨 뭐 거북이가. 그럼 이거는 한 진짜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그려야겠다. 야, 아까 그게 두 시간짜리면. 잘 그렸다.
이거는 한 한 시간?
이거는 얼마 안 된, 안 그렸네.
응.
근데 뭔 쥐새끼는 <laughs> 이만 오래 걸려. 쥐. 쥐같이 생겼다, 근데.
아니, 긴 깐짜.
니는 뭐 쥐를 그래 좋아하노, 아가. 어?